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현대자동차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등급인데요. 이천십육 년식이에요. 이 차량이 육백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되게 궁금하시죠? 그 차량 어떤 차량인지 같이 한번 보러 가실게요. 현대자동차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십칠만 오백 킬로미터 탄 안타까운 유사고예요. 왜 유사고 차량이냐면 뒤쪽 쿼터 패널이 W 판금이 들어가서 안타까운 유사고 판정을 받은 그런 녀석입니다. 이 차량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요, 은회색빛 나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에 너무 훌륭하고 여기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오구 안개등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다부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주시면 외관상 흠잡을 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 보시면 여기 조금 미세한 흠집 빼고는 아래쪽은 깨끗하게 들어가져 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인치는 십칠 인치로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거의 신품이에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네, 여기 조금 정말 미세한 흠집 빼고는 상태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슉 뒤에 한 골프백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사이즈로 되어져 있고 아래쪽 보시면 킷 삼각대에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쭉 보시면 깨지거나 뭐 백화 현상 전혀 없는 그런 녀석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어, 색깔이 이래서 그런지 관리 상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뒤쪽 라인 보시면 시트적인 부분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아래쪽 바닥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에 열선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녀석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여기까지 보셨고요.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 쭉! 엔진 소리 훌륭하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십칠만 오백사십오 킬로미터 탄 녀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연식 대비 그렇게 까지거나 흠집은 거의 안 보이는 차량이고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사용자 설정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왼편에 보시면 모드, 볼륨 조절 기능, 뮤트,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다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씨디 넣는 공간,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에어컨, 네, 온도 양쪽 조절 다 가능하고 완벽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어 노브 따라서 쭉 보시면 뭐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 여기 양쪽에 열선 시트, 여기 전자 파킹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콘솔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 되어져 있는 녀석이고, 또 이 차량이 여기 앞쪽에 보시면 사제로 에이치유디까지 다 달아놓은 그런 녀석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미세누유, 누유 완벽하게 없는 그런 녀석입니다. 이 차량이 안타까운 유사고지만 뒤쪽에 쿼터 패널 때문에 그런 거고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 많이 많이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